자, 먼저 한화 이글스의 이 선발 라인업 보겠습니다. 일 번 타자 우익수 강동우, 이 번 타자는 중견수 양성호, 삼 번은 어, 지명 타자로 장성호 선수입니다. 자, 그리고 사 번 타자로 일 루수로 김태균, 오 번 타자는 좌익수 최진행입니다. 육 번 타자는 삼 루수 오선진. 자, 오늘 한화 이글스의 선발 투수 김영민 선수입니다. 시즌 삼 승에 도전합니다. 삼십일과 삼분의 이 이닝 열세 경기 동안 삼 점 사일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고요. 자, 기아의 선발 라인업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번 타자 중견수 이용규, 이 번 타자는 유격수 김선빈, 삼 번은 좌익수 김원섭 선수입니다. 사 번 타자는 삼 루수 이범호, 오 번은 일 루수로 최희섭 선수가 선발 출전했습니다. 육 번 타자는 이 루수 안치홍. 자, 오늘 삼 루수 앤서니 르루, 어, 시즌 여덟 경기 삼십구와 삼분의 일 이닝 이 승 사 패 오 점 칠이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
네. 이천칠 년 아, 시작하자마자 안타인데요.
자, 좌측에 안타를 만들어낸 자, 이용규. 볼카운트는 원볼.
뛰어요.
자, 주자 스타트. 자, 이 루, 이 루에서 세이프입니다. 자, 삼 구 번트 잘 됐군요. 삼 루수 일 루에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. 그 사이에 이 루에 있던 이용규는 삼 루까지.
빈자리를 어디다 갖다 놔도 다 메울 수 있는 능력이 있거든요.
예.
타순에서도 그렇고요.
이 구 밀어친 타구 삼 루가 뽑았습니다. 삼 루에 있던 이용규 여유있게 득점. 김원섭의 일 타점 적시타. 기아 타이거스가 일 대 영으로 앞서갑니다.
돌아온 이후 상당히 좋죠.
예. 자, 주자 또 스타트. 자, 이 루, 이 루에서 세이프입니다. 자, 정신없이 내야를 흔들고 있는 기아 타이거즈.
정범모 선수 역시 아, 굉장히 큰데요.
자, 잡아당긴 타구인데요. 자, 좌익수, 좌익수 놓쳤습니다.
이건
이 루 했던 김원섭 삼 루 돌아서 홈까지 이범호의 적시 이 루타. 기아 타이거즈가 다시 한 점 추가하면서 이 대 영을 만들었습니다. 일 사 주자 이 루, 삼 구 잡아당긴 타구 일 루 정면입니다. 김태균 직접 토스하면서 투아웃 됐고요. 그 사이에 이범호는 삼 루까지. 자, 기아의 밝은 미래 안치홍 선수인데요. 자, 잘 맞은 타구 하지만 이 루수 정면 처리했습니다. 잔루는 삼 루.
볼카운트를 유리하게 가져가면서 힘 있는 강속구 위주의 지금 피칭을 하고 있거든요.
자, 오 구 스윙 스트라이크 삼진.
삼진 잡은 이후에는 빠른 공에 자신이 있기 때문에
예. 자, 사 구도 스윙 스트라이크 삼진.
계속 빠른 공이에요.
세 타자 연속 삼진 잡는 앤서니.
스프링 캠프 때부터 이제 한대화 감독은 좀 생각이 있었어요.
나 또 스윙 스트라이크 삼진. 자, 이번 이 회 삼 자 범퇴 모두 세 타자 삼진을 처리하면서 일 회에서 네 타자 연속 삼진.
이범호 타자는 또, 또 노리고 들어올 테고요.
자, 오 구 바운드 된 볼 역시 우위를 합니다.
아, 바운드가 되네요. 중심 타선에서 부상이 많았기 때문에 일찍 또 돌아왔고요. 아, 아, 빗 맞았어요.
자, 중견수 방면인데요. 자, 중견수 앞에 떨어진 안타입니다.
자, 번트 잘 됐군요. 이준수 포수. 자, 한번 넘어졌어요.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.
안정된 마음으로 내줘야 되는데 그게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.
자, 이 구. 자, 볼 빠졌어요. 삼 루에 있던 이범호가 홈까지 들어왔습니다. 다시 한 점 추가. 삼 대 영으로 앞서가는 기아 타이거즈.
나 올해 포수를 뭐 주전을 맡았고
잡아당긴 타구인데요.
잘 때렸는데요.
좌측에 안타가 됐습니다. 삼 루에 있던 최희섭 득점하면서 기아 타이거즈 사 대 영으로 앞서갑니다. 송산의 일 타점 적시타. 자, 최진행의 타구인데요. 자, 좌익수 쪽으로 좌익수 쪽으로 좌측 담장 넘어갔습니다.
굉장히 큽니다.
최진행의 솔로 홈런.
자, 첫 안타 허용이 장외 홈런이 지금 터졌거든요.
그렇습니다. 자, 사 대 일로 추격을 시작하는 한화 이글스. 초구를 공략해서 좌측 담장을 크게 넘기는 솔로 홈런을 기록하는 최진행 시즌 이 호 홈런이었습니다.
많이 올라가고 있었는데 홈런을 좀 노려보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지금은 뭐 몰린 공 제대로 받아쳤습니다.
그렇습니다. 자, 이 홈런이 오늘 이 한화 이글스의 빈타 유일한 안타 홈런이었고요.
노려봤으면 어떨까 싶기도 한데요.
예. 육 구 투수 협치면서 김선빈도 통과했습니다.
네.
자, 홈런 이후에 안타를 기록하는 한화 이글스. 자, 투볼 밀어친 타구 삼 루간 뺐습니다. 연속 삼 안타 나오는 한화 이글스.
평균 투구수가 구십칠 점 사 개예요. 그런데 육 이닝은커녕 오와 삼분의 일 이닝 던졌거든요.
그렇습니다. 자, 번트 잘 됐죠?
평균.
삼 루! 자, 삼 루 들어가는데요. 삼 루 아웃이군요. 일 루에는 세이프입니다.
야, 지금 순간적인 선택이 좋았고 이루자가 좀 스타트가 늦지 않았나 싶어요.
네. 오 구 걷어 올렸습니다. 내야 쪽입니다. 안치홍 이루수 손을 들면서 잡아냈습니다. 이 사 주자 일, 이 루. 팔 구 땅볼인데요. 최희섭 일 루수에게 힘없이 가면서 일 루 베이스 직접 밟았습니다.
부닥치는 충돌이 있었던 것 같은데요.
자, 사 구 기습번트인데요. 자, 맨손으로 잡으려다가 자, 던지를 못했습니다. 사 번 타자 이범호. 자, 낮은 볼 걷어올렸습니다. 자, 우익수 쪽인데요. 자, 강동우, 강동우 앞에 떨어진 안타입니다.
코스가 애매한데요.
김원섭 이 루 찍고 삼 루까지 들어갔습니다. 일 사 주자 일 삼 루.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. 오 구 낮았습니다. 볼넷으로 출루하는 최희섭. 이 구, 자, 삼 루 쪽입니다. 자, 홈으로, 홈으로 승부. 일 회 늦었습니다. 자, 이 구 잘 맞은 타구입니다. 좌중간 뚫었습니다. 삼 루 주자, 이 루 주자, 그리고 일 루 주자까지 홈으로 들어오면서 홈인 싹쓸이 이 루타.
기아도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서 선발이 잘해주고 있고 게다가 불펜이 많이 가동이 될 테고요.
자, 좌중간 완전히 뚫었고요.
네네.
세 명의 주자가 모두 들어오면서 나지완의 이 타점, 아, 삼 타점 이 루타. 경기가 칠 대 일로 벌어졌습니다.
아, 한 굽이 넘기나 했는데 역시 나지완에게 걸리는군요. 위기를 벗어나면서 육 회도 잘 끌고 가고 있습니다. 스트레이트 볼넷, 김태균을 볼넷으로 출루시키는 앤서니, 오늘 세 개째 볼넷입니다. 고동희 선수는 이제 스피드도 있고, 네. 자, 우측인데요.
아, 바깥쪽 밀었는데 상당히 멀리 가는데요.
자, 우익수, 우익수 펜스에서 넘어갔습니다.
어, 넘어갔어요.
최정의 투런 홈런, 연타석 홈런으로 경기가 칠 대 삼이 됐습니다.
자, 이건 뭐 괴력인데요.
아, 이번에 밀어친 타구가 계속 쭉쭉 뻗어나가면서 우측 담장을 살짝 넘기는 홈런이었습니다.
네. 밀어치면서 저렇게 멀리 간다는 게 쉽지 않고 제대로 막 맞은 게 약간 막힌 듯이 보였는데, 그래서 이용규 우기, 어, 우익수도 잡을 수 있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
예. 자, 한화이글스에는 정민혁 투수가 세 번째 투수로 올라왔습니다.
네. 아주 다양한 구질을 자랑을 하는데요.
예. 바깥쪽 낮은 볼 속지 않으면서 선두타자 송산을 볼넷으로 출루시키는 정민혁 투수입니다.
이렇게 뭐 좋은 모습을 보여준다면은 출전 기회는 좀 더 늘어날 수 있습니다.
자, 이진호 구 번 타자 번트. 자, 오선진 일 루에 아웃시키면서 일 루에 있던 송산 이 루까지. 네, 한화의 마운드에는 다시 박정진 선수가 올라왔습니다. 낮은 볼 건드렸습니다. 이 루수 이학준 잡아서 일 루로 아웃입니다. 그 사이 송산은 삼 루까지. 초구는 볼이었습니다. 이 구 밀어친 타구인데요.
코스 좋은데요.
자, 이학준 잡았지만 일 루! 일 루 송구 이겼습니다. 그 사이 삼 루에 있던 송산 들어오면서 다시 한 점 추가.
네.
팔 대 삼을 만들었습니다. 자, 아직 대타가 준비가 안 돼 있는 것.
글쎄요. 준비가 조금 오래 걸리네요.
아, 김주영 선수죠?
네.
예, 김주영 선수가 나오기 시작합니다. 낮아요. 볼넷 꺼나가는 김주영입니다. 이 사 주자 일, 이 루. 낮은 볼 건드리면서 좌측 안타를 만들어냈습니다. 이 루자 삼 루 돌아서 홈까지 김선빈, 허원민 다시 한 점 추가. 구 대 삼을 만들었습니다. 맹타를 휘둘면서 최근엔 타격 상승세를 그대로 이어갑니다. 자, 최희섭의 초구 공략인데요. 자, 우중간 크게 뻗는 타구 우측 담장 넘어갔습니다. 최희섭의 석점 홈런. 경기가 십이 대 삼으로 벌어집니다. 아, 이번 석점 홈런은 크네요.
대단합니다. 네. 이제는 뭐 그 이미 그 경기 분위기가 많이 흘러간 가운데 거의 뭐 쐐기를 박는 홈런이 터져 나왔어요.
예.
점수차가 구 점 차까지 벌어지는데요. 썩지가 않고요. 한화가 지금 굉장한 큰 위기입니다. 기아는 확실하게 또 한화를 만나면서 살아나고 있습니다.
자, 최희섭의 석점 홈런.
자, 기아의 투수는 김희걸 투수로 교체가 됐습니다.
네. 선발로도 충분히 띄울 수 있을 능력이 있어 보이는데 자리를 그렇게 잡지는 못했어요.
잘 맞은 타구인데요. 자, 좌익수! 좌익수 김원섭이 잡아냈습니다. 지금 뭐 이어상 이대 선수가 이 이 군으로 내려간 사이 지금 어, 오선희 선수가 주전 삼 루수로 활약하고 있는데요.
네.
자, 중견수 전력 질주로 잡아내면서 투아웃 됐습니다.
오 할 사 푼 오 리였어요.
선체로 삼진. 결국 경기가 마무리가 됐습니다. 기아 타이거즈가 한화 이글스를 십이 대 삼으로 크게 꺾으면서 이번 이 주중 삼 연전 시리즈를 sweep합니다.